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취재 편의점이 현장 생중계를 하는 날입니다. 저는 지금 바로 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구매탄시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시작 시간은 2시 5분 지나고 있어서 아직은 뭐 시장에 평범한 시민들보다는 상인들이 좀 많으신 것 같고요. 저희가 오늘 이 현장에서 국민의힘 이수정 후보와 함께 현장 투어를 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예, 지금 선거 캠페인 중이셔서 네네.
네, 네, 네.
지금 뭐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텐데 저희 취재 편의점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예, 시청자 여러분들께 뜨거운 연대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원정 후보 이수정입니다. 저는 지금 구매탄시장이라고 제 지역구 안에 유일하게 있는 재래시장에 와 있습니다. 저도 여기서 가끔 장을 보는데요. 오늘은 과일을 한번 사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로 관심을 가져주셔서 매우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후보님께서 스타가 되셨어요.
제가 그냥
대파 스타.
아, 네.
<laughs> 예, 대파하면
아, 네네. 대파하면 제가 떠오르나요? 네.
대파 이수정 선생.
아, 네.
<laughs>
뭐, 대파는 제가 가장 자주 장을 보는 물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는 어르신들을 모시고 있고요.
네.
맨날 국 끓이다 보니까 대파 없이 국은 못 끓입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제사 때도 대파 넣은 뭐 탕국을 제사상에 올리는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터무니없이 대파가 갑자기 모든 화제의 주인공이 돼서 <laughs> 장난스럽게 제가 어저께 영상을 올렸는데 그거 내렸다고 또 화제가 되더라고요.
네. 예. 예, 그게 또 화제가 지금 되고 있는데 왜 영상 내리셨는지 또.
네. 영상 왜 내렸느냐?
예.
사실은 공약이 중요하다. 대파 국면 끝이다. 그래서 끝! 그러고서는 영상을 내렸는데 내렸다고 또 아주 말썽이 돼서 네, 사실은 대파는 민생의 중심에 있지 아니합니다.
예. 네.
제 공약을 좀 봐주세요. 매탄동은 정말 재개발 재건축이 필요한 아주 구도심권, 그야말로 쇠퇴하기 짝이 없는 그런 이제 수원의 중심부입니다. 여기에 지하철을 내려보내는 게 제 공약입니다. 지하철 꼭 만들어주세요. 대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내린 것입니다. 네.
자, 오늘은 대파가 아니라 과일의 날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오늘은 어떤 과일을 사시려고?
네, 사과를 한번 사보려고 하는데, 네, 어디선가 사과가 10,000원이다, 한 알에 10,000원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실제로 검증을 해보려고 지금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근데 사실은 민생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어요. 대파값이나 사과값, 사과 한 알 값으로 민생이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진정성이 있는 논쟁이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지만, 그러나 어쨌든 재래시장에 왔으니 사과도 한 봉다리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치매에 걸리신 92살 어머니가 사과 아주 좋아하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사과 사러 왔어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하고 이수정 후보님하고 같이 그 구매탄시장 가서 대파는 어떤지 다른 야채들은 어떤지 그리고 또 과일값들은 어떤지 한번 함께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들어가기 직전에 사실은 민생 문제가 또 유권자들 많이 만나시면 이제 그런 얘기 들으실 것 같은데 민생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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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어렵습니다. 네, 네, 쉽지 않습니다.
이 지역도 마찬가지죠.
맞습니다.
네.
수원은 사실은 이제 수원에서 예산이 많아서 민생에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수원의 재정 건전도가 38%밖에 되지 않아요.
음. 아.
38%에 5천억 부채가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다 보면 모든 지원하던 예산들이 끊어지기에 이릅니다. 지금 우리 지역은 기존에 이제 사회복지사의 뭐 추가적인 이제 그 근무 외 수당도 지금 끊어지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는 그 외에도 아이들 이제 어린이집에 지금 간식비나 여러 가지 양육수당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현저히 축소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재정이 나빠진 수원시에 대하여 저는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고요.
음.
그런 연유에는 제가 25년 동안 이 수원에서 일을 하다 보니 수원 지역을 아주 샅샅들이 돌아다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그때는 팔달구가 무지하게 번영을 했었어요.
음.
그 기억이 제 머릿속에 있습니다. 저는 원천호수 오리배를 타본 적도 있을 정도로 <laughs> 수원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다 보니까 네, 오리배.
알겠습니다. 네. 오리배 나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후보님하고 제가 한번 같이 시장을 가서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직접 네.
네, 제가 3호선은 무슨 일이 있어도 끌어다가 여기다 가져다 놓겠습니다.
아, 지하철 3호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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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겠습니다.
후보님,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매탄 시장은 어떤 시장인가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매탄시장은 정말 정말, 네, 네, 저기 안내판에 있듯이 저희 매탄동의 중심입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매탄시장이 살아나면 저희 수원정의 경제가 살아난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네, 아주 아주 오래된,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한약재도 있고 이 바닥을 새로 깔았습니다.
그렇구나. 예. 네. 그렇군요. 굉장히 오래된 시장인가요? 아, 한약재도 있고 그러네요. 예.
이 천장도 새로 한 것이고요.
아, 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에도 사실 이게 충분히 방문이 가능하나 옛날에는 아주 바글바글 했었거든요.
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예,
저희 인사 왔어요. 네, 이거 명함 새로 나왔는데요.
예, 아, 예.
여기 공약들 있어서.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매탄시장은 선거 캠페인 할 때 얼마나 한 번씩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실물도 보네.
아, 네, 실물. 네, 매탄시장 여러 번 왔는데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평소에 이수정 후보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어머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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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텔레비에서
아, 텔레비전에서?
텔레비에서, 네.
아, 예.
아는 사람이죠, 뭐. 네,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저희, 네, 어르신들이 또 선배님들이 많이 모이시는 곳입니다.
옷가게. 예. 예.
네.
네.
꼭 들리는 곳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끌 거예요. 네.
네. 아, 인사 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여기 공약을 넣은 명함을 새로, 아, 네, 새로
성공하세요. 저는 여기는 아니고 영화동이.
아, 네.
파서 그래서 갖다 드리러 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3호선은 절대 여기다 끌어다 놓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주로 지금 지하철 3호선 공약을 적극적으로, 예, 적극적으로 끌어다 놓는다라는 이제, 예, 했는데, 여기 야채 가게 한번 들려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하철 3호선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 와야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캠페인 하고 있는데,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여기 대파가 <laughs> 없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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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아, 이거 진짜.
사장님 대파는 얼마에 팔고 있어요?
네.
3,000원이요? 아, 그렇구나. 한 단에. 한 단이 몇 킬로예요?
네, 네, 네.
1kg 조금 안 될 거예요.
1킬로 조금 안 돼요?
10대가 한 단이고요. 그죠? 어떨 때는 뭐 한 7대, 8대.
10대?
예.
응, 10대 넘어요? 그렇구나. 예.
네, 네, 네.
네.
아, 지금은 7, 맞아요.
될 것 같아요.
예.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대파값이 많이 내려간 건가요?
지금 조금 내렸어요. 어저께, 예, 파동이 나가지고.
네. <laughs> 대파 파동이 나가지고, 예.
아, 네. 네.
예. 근데 저기 대파를 하나씩도 팔기도 하나요? 한 뿌리씩도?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는 안 팔고.
근데 이제 소매점을 가면 저 이제 한 단이라는 게 뭐 한 3개, 4개 이렇게 넣어서 팔긴 하죠.
예. 예. 네.
예.
이걸 손질해서
예.
맞습니다.
해서 팔기도 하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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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건 비싸요. 네, 소매점은.
그런 건 이제 왜냐하면 1인 가구를 위해서 혼자 사는 사람들 많이 필요 없으니까, 네, 그렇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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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걸 이제 대량으로 구매한 마트에서는 저녁 때 세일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2분의 1 값 이렇게 해서 팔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아유, 뭐 시장의 달인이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근데 사장님 어떠세요? 영업하기는 좀 괜찮으세요? 매출 좀 어떠십니까?
손님이 많이 줄었어요.
매출이? 예, 예, 제가 잠깐만. 네.
네, 네.
매출이 어느 정도나 되세요?
만약 작년 대비한다 치면은 거의 반 수준인 것 같아요.
반 정도. 왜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너무 비싸요.
아, 가격 자체가, 채소가,
네, 가격 자체가. 작년에 똑같은 거를 판다 치면 작년보다 한 3, 4천 원이 비싸는 것 같아요.
작년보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같은 값이면 덜 사게 되는군요.
네. 그쵸.
날씨나 계절적 요인이 굉장히 영향을 줘요, 야채값은.
예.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여러 가지 그 비도 많이 오고, 예, 뭐 냉해도 좀 있었고 이러니까 야채가 지금 굉장히 전반적으로 좀 비싼 편입니다.
냉해. 그러니까요. 예. 편인 것 같아요.
네.
여하튼, 지금, 잠깐만요.
그래서 네. 아, 네네네.
이수정, 잠깐만요.
여기 두고.
<laughs> 예, 여기 좀 하고. 자, 이수정 후보 지금 선거 캠페인 중인데, 혹시 당부하고 싶으신 정치인들에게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한 말씀 듣겠습니다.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
예. 아니, 뭐, 누가 됐든 정치인들에게 이제 선거 이제 14 앞으로 다가왔으니까, 예.
<laughs> 네네네. 일단 물가가 좀 안정됐으면 좋겠고.
예.
네.
물가가 좀 안정됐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또,
애들, 일단 제가 애들이 둘이다 보니까 좀 학원비라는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부담이 많이 돼서 예, 그런 쪽으로 좀 신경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학원비. 네. 생활비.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후보님, 지금 민생. 그러니까 물가가 너무 비싸고, 그 다음에 아이들 기르는데 학원비 이런 거 너무 비싸다.
네. 맞아요. 네. 사교육비. 네, 네, 네.
사교육비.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좀 경감이 필요하다.
네.
이런 말씀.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제가 명함 하나 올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셔요. 고맙습니다.
저희 조심하시고요. 저희가, 예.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예.
네, 감사합니다.
혹시, 아니, 젊으신 분들 계셔가지고, 혹시 이수정 후보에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네. 네.
예, 힘내세요.
국민의힘. 네?
힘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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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여성분은. 네, 힘내세요. 예, 힘내세요.
아, 고맙습니다.
어차피 그러면 알고 찍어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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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고맙습니다. 네.
대구 사람이라.
아, 네. 대박입니다. 네.
<laughs> 예.
화이팅. 네.
어차피 대구 사람이라 찍는다.
고맙습니다.
이런 말씀.
아, 여기 경기대학교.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과일 가게가 있네요.
네, 과일 가게 있습니다.
예, 과일 가게 있는데, 원래 오늘 어머님을 위한 사과.
네. 사과 한 봉다리 사는 게 제 목표였어요.
아, 예. 오, 가격이 다 이렇게 쭉, 오늘 여기서부터 한번 가격을 볼까요?
네.
체리는 이게 12,000원.
12,000원.
이게 22,000원.
네.
찰토마토는, 2만 원.
2만 원, 2만 원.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10,000원.
10,000원, 네, 5,000원.
토마토가 5개, 하나에 1,000원이네요. 그죠?
근데 이 토마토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거예요. 이게 계절적 요인이 많습니다.
예.
지금 이 토마토가 나올 철이 아니어서. 네.
딸기는, 예.
딸기 8,000원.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살만합니다.
딸기는, 네.
가격 대비.
예. 이거 큰 딸기는 얼마예요?
네. 왕딸기요.
예, 왕딸기는 18,000.
왕딸기 비쌉니다요. 네.
<laughs> 왕딸기는 좀 돈을 줘야 됩니다.
저는 왕딸기 못 먹습니다요. 너무 많이 비싸요. 네, 네.
<laughs>
5개에 10,000원.
아, 네.
5개 10,000원. 사과 5개 10,000원.
저 주부인데 10,000원 주고 한 개는 안 사봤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사과가 생각보다 크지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크지는 않아요.
않다.
큰 사과는 4개에 10,000원입니다.
예. 네.
5개 10,000원, 4개에 10,000원 사이즈의 차이가 좀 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사과도 역시 지금이 제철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비싼 건 어쩔 수가 없는 일이죠. 네.
여기 좀 사과가 그래도 좀 큰 거는 3개에 12,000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배는 하나에 7,000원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배는 한 개에 7,000원.
반갑습니다. 네. 악수 한번 해주세요.
흑배는 하나에 9,000원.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단감은 한 줄에 13,000원.
제가 명함 하나 드릴게요.
자, 사장님 좀
여기 공약이 새로 들어가서요.
과일값이 너무 비싸. 마이크가 저기로 가 있어가지고.
매탄동 공약이. 네.
<laughs>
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좀 어떠십니까? 요새 장사가 잘 되십니까?
<laughs> 물가가 올라서 좀 어렵죠.
네. 물가가 많이 올라서 생각보다 예전보다는 많이들 조금 덜 잡수시는 편이다.
네. 나는 벌죠. 네네. 네.
예, 그렇구나. 이게 사과 같은 경우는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아, 아무래도 이제 자판이, 그러니까 과일이 작년에 비가 많이 와갖고 좀 저기 하는 바람에 수확이 적어서
네. 수확이 적어서, 그렇구나. 예. 이제 선거 진행 중이고, 이수정 후보 같이 와 계시는데, 뭐 정치인들한테 꼭 하고 싶으신 유권자로서의 당부 있으실까요?
하고 싶은 말은 그냥 우리 나라 잘 살게 아주 그냥 정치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싸우지 않고 서로 그냥
정치를 좀 잘해줬으면. 예.
당끼리 막 이렇게 좀 하면 어려우니까 또 잘 그냥 저기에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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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말고 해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싸우지 말고 정치하라.
네, 저는 별로 잘 못 싸웁니다요.
라는 당부 말씀 주셨어요.
네. 네.
<laughs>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네.
네. 다.
아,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악수.
사장님 요새 장사는 잘 되십니까?
네, 네.
예.
에이, 뭐, 조금.
후보님이 많이 밀어주시니까 장사 잘.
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laughs>
요즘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사람 직장 하네요, 또 여기.
예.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예.
네. 같이 한번 찍으시면 어떠실까요? 네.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네.
이분만 찍으면 돼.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그 사실은 여기 이제 중산층들 또 서민들 많이 사는 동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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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뭐 지하철 문제라든가 민생이라든가 이런 거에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고, 실제로 이제 사람들이 사는데 제일 중요한데 먹고 사는 문제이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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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은 그 문제에 제일 많이 예, 신경을 써야 돼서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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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 늘 뭐 장바구니 물가가 중요하다, 주부들의 어떤 살림 사는데 어려움이 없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얼마 전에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 인기가 별로 없다 이런 말씀을 좀 라디오에서 하신 적이 있으시는데 지금은 어떤 것 같아요?
네. 아, 뭐, 그 당시에는, 네. 지금은 좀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또 일시적으로 좀 떨어졌다가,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지금 하고 있는 거 보입니다.
네. 예. 아, 네.
그런데 어쨌든지 간에 기본은 국민들의 삶의 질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 건가.
네. 음, 네, 네,
그것만 사실 밤낮 없이 생각을 하면 이 문제는 해결될 일이고요.
네, 예,
지금 이제 대파값을 가지고 이렇게 논쟁하는 것도 사실은 정쟁화할 일이 아닙니다, 이게.
음, 네, 네,
매일 장을 봐서 저희 이제 93살 되신 우리 시아버지와 어머니를 뭐 92살 되신 우리 친정어머니 모시는 입장에서 보면 결국에는 지금 야채값이라는 건 이 날씨와 매우 연동이 돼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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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온난화가 되다 보니까 뭐 냉해니 뭐니 갑자기 이제 생기면은 이게 일시적으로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고 또 내려가기도 하고, 그러면 또 일부 이제 음식물은 외국에서 적절히 수입을 하여 가격의 변동폭을 낮추는 게 그게 결국 정부에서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느냐가 문제인 것이지, 지금 대파값 하나 가지고 벌써 며칠째 이렇게 논쟁을 하는 건 너무 넌센스한 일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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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사실은 유튜브에 그 당시에 이제 뭐였죠?
음,
여의도? 뭐, 예.
네, 장르만 여의도.
장르만 여의도 나갔을 때 사실은 대파가 왜 등장하는지 모른 채로 얘기했어요.
네,
네.
어, 아, 대파가 왜 이슈가 되는지 모르는 채 그 프로그램 출연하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네. 왜냐하면, 예, 유세를 밤늦게 하고 집에 가면 TV 같은 걸 볼 시간이 없어요.
어, 아,
그러니까 이분들이 갑자기 왜, 예, 대본에도 없던 대파에 대한 질문을 하느냐.
대파 얘기를 하냐. 아,
그래서 제가 단위를 가지고 논쟁을 하다 보니, 왜냐하면 유튜브는 이제 아시다시피 다양한 유머도 하고, 예, 농담도 할 수 있다 보니 결국에는 앵커를 좀 더 자유롭게 이제 대화의 물꼬를 터주기 위해 가지고 호응을 이제 해준 건데, 단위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너무 넌센스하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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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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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냐하면 사실은 제 공약이 언론에 보도되는 게 더 중요하고, 지금 이제 수원시의 여러 가지 재정 상황을 알리고자 제가 나가서 인터뷰를 했던 건데, 그런데 뭐 본질은 날아가고 대파만 남았다.
음, 음, 네, 음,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예.
네.
그래서 지금 뭐 도주 대파 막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런 상황.
도주 대판 또 뭡니까?
<laughs> 그러니까 대파가 어디 도주했다, 도망갔다 뭐 이제 이런 차원에서 도주 대파.
네. 도망갔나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을 굉장히 잘 만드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인터뷰 도중 꼼꼼하게 선거운동도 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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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것 같아요. 어쨌든 그때 상황은 몰랐지만 이게 뭐 가격이 한 뿌리당, 한 대당 뭐 875원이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그렇게 팔질 않는데, 예, 근데 어떻게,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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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얘기를 한 이유가 사실은 단위를 얘기하다 보니까 나누기 뭐 해서 얼마일 가능성은 충분히 있으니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농담처럼 한 얘기예요.
음, 아, 농담처럼.
그런데 어저께 제가 전통시장에 가가지고 대파를 2,500원에
네, 두 단을 사신 거구나.
두 단을 샀는데 한 단에는 7개가 있고 7대가 있고 다른 한 단에는 8뿌리가 있어가지고 나누기 얼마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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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5,000원에 그러면 15개 배를 샀으니까 뭐 한 뿌리에 얼마일까요?
네.
뭐 이런 퀴즈를 내기도 하고 사실은 그게 모두 사실은 농담 삼아 했던 일인데 그거를 뭐 어떻게 보면은 농담을 다큐로 받았다고 할까요?
네. 근데,
온 정치인들이 결국은 여당을 공격하는 이슈로 사용을 하는 이건 굉장히 부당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왜냐하면 다들 이제 마트에 가서 살림하는 분들이 마트에 가면 우리 동네는 875원짜리 한 단에 마트에 뭐 대파가 없는데 왜 대통령이 가시니까 거기에는 대파 한 단에 875원이라고 하지?
예, 예. 없는데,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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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원일까? 네.
이게 좀 의문이 되니까 막 동네 방네 이제 소문이 이렇게 난 거죠.
네, 네, 네.
예.
근데 제가 그래서
대통령이 민생을 잘 모르는 거 아니야? 이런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었던 거. 물론 뭐 모르실 수 있습니다. 시장을 맨날 가는 사람도 가격의 변동.
아니, 시장을 많이 가봐서 아는데 합리적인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또 논란이 된 거거든요.
아, 네. 뭐 말씀을 어떻게 하셨는지는 제가 정확히는 몰랐는데 일단 확인을 해보니까 그 마트는 굉장히 대량으로 파는 마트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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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강남에.
하나로마트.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대파는 3일만 되면 녹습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녁 때 장에 가면은 그 대파를 깜짝 세일을 하는 데가 꽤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이제 그 대통령님이 가신 그 코너에 가격표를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서 그건 페이스북에다 올려놨는데 그거는 깜짝 세일을 하는 가격이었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2,000원짜리 뭐 한 단을 사실은 2분의 1값보다 더 싸게 깜짝 세일로 대량의 대파를 다 팔겠다라는 마트의 의지 때문에 그 가격이 나왔던 거니
음, 네. 음, 음. 오늘로 뭐 할인이 끝난다 그래요, 행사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게 행사 시 그렇게 팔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농민들은 아우 875원이면 우리 다 갈아엎어야 된다.
네, 네, 네.
대파 값을 너무 그렇게 그 값이 안 나온다.
맞아요. 그럴 수 있죠. 맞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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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살기가 너무 어렵고 물가가 너무 높으니까 이제 앞서 이제 사장님 그 야채 가게 사장님 말씀처럼 그런데 우리 윤석열 정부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민생을 좀 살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얘기들 아니었을까요?
어렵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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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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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런 차원에서의 좀 공감은 많이 하시는지요?
아, 저는 뭐 민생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네.
왜냐하면 저는 세 집 장을 다 제가 봐야 돼요. 저희 시아버지, 저희 친정어머니, 그리고 우리 집 장도 제가 보기 때문에 네, 같은 지역에 다 삽니다.
네. 같은 동네에 살아요. 네. 예.
그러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하여튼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서병수 의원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를 오늘 했어요.
네. 네.
대파 한 단 가격이 875원이라고 국민께 상실감을 안겨드린 것은 국민의힘에게 있다.
네. 네, 네.
이제 이런 이제 지금 좀 자성의 말씀을 좀 주셨어요. 이런 말씀은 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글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매일 시장에 가지 않으면 대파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를 잘 아실 수 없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사과를 한다기보다 이제부터 열심히 일주일에 몇 번씩은 꼭 민생을 챙기겠습니다.
네.
가격을 확인하겠습니다. 마트에도 자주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게 사실은 모든 여당의 후보들 그리고는 정치인들이 할 얘기가 아니겠느냐.
네.
대파값을 가지고 논쟁하는 건 이제 끝내시는 게 맞겠다.
아.
그거는 공세일 뿐이다.
네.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영상을 내리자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이제 뭐 대파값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민생을 챙기기 위한 다양한 공약을 좀 더 집중해서 어필하는 게 그게 정말 삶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런 원칙은 마찬가지입니다. 정부가 어떤 정책을 세우느냐, 민생을 위해서 어떤 이제 여러 가지 시장 통제를 하느냐, 뭐 시장을 통제할 수는 없겠지만 시장의 가격대를 어떻게 잘 조정하느냐.
네. 대통령? 네. 물가 관리는 필요한 거죠.
물가 관리는 해야 하니까 그렇습니다.
예, 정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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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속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물가 관리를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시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도 이 875원 이른바 이제 대파 사태에 대해서 좀 사과할 필요도 있을까요? 국민들께?
제가 볼 때는 뭐 해명은 하실 수 있겠으나 사과할 일은 아니다.
네. 해명.
왜냐하면 그날 그 가격으로 사실 팔고 있어서 장을 자주 가지 않으시면은 사실은 그 가격표를 보고서는 어떤 소감을 얘기하실 수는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가격표만 보고 얘기한 뭐 일종의 인상 비평 같은 거였다, 이런.
그랬던 거죠.
예.
만약에 저같이 맨날 시장 가는 사람이 대파값을 모른다면 그건 비판의 대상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그게 아니고 가끔 이제 시장을 가는 직장인들, 애들 아버지들 대파값 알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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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제 남편에게 대파값 얼마인지 아냐고 물어봤더니 모르더라고요.
어.
그러면 마트의 가격표를 보고 오인할 수는 얼마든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더 이상 대파값 가지고 논쟁하지 말자.
네.
그거보다는 민생을 챙기고 물가를 관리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들에 대하여 살펴보자. 그게 사실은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자, 대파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사과도 중요하고 그 밖에 다른 과일도 다 중요하고 한데요.
네, 네, 네.
끝으로 저희 시민들께 특히 이제 수원의 유권자들에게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카메라 보시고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공세가 있고 인신공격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laughs> 예, 이 중요한 순간에 또 전화가 왔어요. 네. 예.
<laughs> 전화가 지금 잘 안 꺼지고 있습니다.
네, 저 좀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laughs> 네, 지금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네.
네.
네, 시민 여러분, 사실은 진짜 수원정에 제가 출마를 한 이후로 열심히 달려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저에 대한 인신공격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인신공격에 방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없다 보니 이게 논쟁이 지속적으로 되는데요. 저는 단 한 번도 불법으로 처분받지 않았고 세금도 탈루하지 않았고 저는 정말 법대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다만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좋은 정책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느냐, 그것만이 제 관심사입니다. 지하철에 꼭 수원정에 지하철 3호선을 꼭 끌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년 동안 묵어있는 저 노후 소각장에 대해서 입법을 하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이 지역에서 아이들이 깨끗한 공기를 먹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약속드릴 것은 아이들이 살기 편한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의료 복지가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부디 의료 분쟁이 빠른 시간 안에 타협이 돼서 수원에도 소아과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후보님.